네, 친구들 반갑습니다. 전도사님은 처음 보죠? 네, 이번 주부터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드리고 또 함께 지내게 될 홍주언 전도사님이라고 합니다. 우리 친구들 만나서 너무너무 반갑고요. 앞으로 우리 친구들과 함께 예배하고 더 뜨겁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장 예배도 예배를 드리고 또 온라인으로도 예배를 드린다고 들었습니다. 코로나가 얼른 없어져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릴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또 영상으로 예배를 드릴 때에도요, 우리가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실 텐데 먼저 사도신경 하시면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사도신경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은 전도사님이 대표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주간 동안도 건강하게 지낼 수 있도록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귀한 주일 허락하셔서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하나님께 집중할 수 있는 시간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 한 주간 동안 살면서 하나님께 죄를 짓기도 했습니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사랑했고 이웃들과 친구들을 사랑하지 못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이 시간 회개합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흘리신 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여 주세요. 예배를 드리는 시간을 통해서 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이 시간 말씀 듣기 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귀 기울여 듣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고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도와주세요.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실 줄로 믿사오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이 시간은 말씀 듣는 시간입니다. 오늘의 말씀은 잠언 말씀입니다. 잠언 9장 1절에서 6절까지의 말씀 볼 거고요. 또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을 읽을 겁니다. 우리 성경책이 있는 친구들은 함께 성경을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잠언 9장 1절에서 6절 그리고 13절에서 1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말씀의 제목은 참된 지혜는 무엇일까요? 라는 제목입니다. 자, 우리 한번 성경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혜가 그의 집을 짓고 일곱 기둥을 다듬고 짐승을 잡으며 포도주를 혼합하여 상을 갖추고 자기의 여종을 보내어 성중 높은 곳에서 불러 이르기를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너는 와서 내 식물을 먹으며 내 혼합한 포도주를 마시고 어리석음을 버리고 생명을 얻으라. 명철의 길을 행하라 하느니라. 13절로 넘어갑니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미련한 여인이 떠들며 어리석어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고 자기 집 문에 앉으며 성읍 높은 곳에 있는 자리에 앉아서 자기 길을 바로 가는 행인들을 불러 이르되 어리석은 자는 이리로 돌이키라. 또 지혜 없는 자에게 이르기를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이 있다 하는도다. 오직 그 어리석은 자는 죽은 자들이 거기 있는 것과 그의 객들이 스올 깊은 곳에 있는 것을 알지 못하느니라. 아멘. 자, 친구들, 우리 친구들이 한 번쯤은 운동을 배워본 적이 있을 겁니다. 네. 우리 그림에도 지금 운동을 하고 있는 그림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그림은 어떤 운동일까요? 맞아요. 태권도를 하고 있는 이런 도복을 입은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그림은 어떤 운동일까요? 네, 발레를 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모든 운동이 다 마찬가지인데요. 운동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기본 자세입니다.
태권도도요, 멋있는 발차기를 먼저 하는 게 아닙니다. 기본 자세부터 시작해서 멋있는 발차기를 하게 되는 거고요. 또 발레도 마찬가지예요. 어려운 동작을 먼저 하는 게 아니고요. 가장 기본 자세를 배우고 그 다음에 어려운 동작을 할 수 있게 되는 거랍니다. 모든 운동이 마찬가지예요. 운동을 배울 때 제일 중요한 거는 기본 자세입니다. 자, 친구들, 그러면 세 번째 그림을 볼까요? 무슨 그림 같아요? 운동하는 건 아닌 것 같고 어떤 그림일까? 네, 하나님의 자녀의 그림입니다. 왕관을 쓰고 있죠. 근데 왕관을 누가 씌워주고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를 그린 그런 그림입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의 자녀에게도 기본 자세가 있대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기본기가 있다는 겁니다. 어? 하나님의 자녀로서 기본 자세가 있다고요? 기본기가 있다고요? 그게 뭐죠? 그게 뭘까요, 친구들? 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잠언 9장 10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잠언 9장 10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잠언 9장 10절 말씀. 아멘. 아, 하나님의 백성에게도 기본 자세가 있는데요. 오늘 잠언 말씀은 두 가지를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라고 말씀하고 계시고요. 또 두 번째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라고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아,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본기, 기본 자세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그분을 알아가는 거구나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읽은 본문이었는데요. 이 사진을 볼까요? 솔로몬 왕이요, 지혜로운 여인과 미련한 여인을 비유로 해서 설명해 주신 말씀입니다.
자, 왼쪽 그림에 있는 가운데 있는 여인이 지혜로운 여인이에요. 이 지혜로운 여인은요, 음식을 정성스럽게 차려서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했는데요. 사람들, 일로 와서 음식을 먹으세요. 혹시 여러분 중에 어리석은 자가 있다면 어리석음을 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세요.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지혜를 배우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사람들을 초청했습니다. 자, 두 번째, 반면에 미련한 여인은요, 오른쪽에 있는 여인이에요. 잔치를 열고 사람들을 초대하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미련한 여인은 어떻게 말했냐면요, 이렇게 말했어요. 사람들, 여기로 와서 이 음식을 좀 드세요. 이 음식은요, 사실 제가 도둑질한 음식이거든요. 제가 도둑질한 음식인데 맛을 좀 보세요. 원래 도둑질한 물이 달고 몰래 먹는 떡이 맛있는 법이잖아요. 하면서 사람들을 막 유혹하기 시작했어요. 자, 친구들, 만약에 이 두 여인이 우리를 동시에 초대하고 있다고 생각해 볼까요? 우리는 누구의 초대를 받아야 할까요? 우리 친구들은 누구의 초대를 받아야 할까요? 자, 저는 지혜로운 여인의 초대를 받을 거예요. 또는 저는 미련한 여인의 초대를 받아볼까 봐요. 이런 친구들도 있을 수 있겠죠. 아니면 혹시 이런 친구도 있을까요? 저는 그냥 아무 초대도 받지 않을 거예요. 이런 친구들도 있을지 모르겠어요. 그런데요, 우리는 어느 쪽이든 선택을 해야 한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선택하든지 죄를 선택하든지 어느 한쪽을 선택해서 그 길을 걸어가야 한답니다. 자, 하나님을 선택한 친구들, 어떤 친구들일까요? 우리 그림을 보면 왼편에 있는 친구들이 하나님을 선택한 친구들입니다. 그런데 그 친구들이 손에 꼭 간직하고 있는 게 있네요. 그게 뭐냐면요, 성경책입니다. 성경책을 옆에 꼭 끼고 소중하게 간직하고 있어요. 이것처럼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을 가까이 하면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이고요, 하나님을 선택하는 사람들인 거예요. 반면에 오른쪽 사람은 어때요? 성경책을 버려두었어요. 아마 내팽개쳐 버린 것 같아요. 그리고 무엇을 바라보고 있냐면요, 죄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아마 죄가 재밌어 보이고 좋아 보였나 봐요. 그래서 죄를 바라보고 그 길을 걸어가려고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죄를 선택했다는 거는요, 어떤 행동이냐면요, 미련한 행동이라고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는 결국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무서운 일이기 때문이에요. 자, 친구들, 아마 우리 친구들은요, 한 명도 빠짐없이 다 하나님을 선택했을 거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하나님의 초대를 받고 하나님의 선택을 또 받았다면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지혜를 가르쳐 주신답니다. 이 그림을 보면요, 예수님은 우리에게 참된 지혜를 주시는 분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어떤 게 지혜로운 것이고 또 어떤 게 미련한 것인지, 어떤 게 현명한 것이고 어떤 게 어리석은 것인지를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고 가르쳐 주시는 거랍니다. 자, 친구들, 우리들에게는 두 가지의 선택이 있다고 배웠습니다. 지혜로운 선택과 어리석은 선택. 우리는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지혜가 너무너무 많이 필요해요. 우리가 살아가면서 말을 할 때도 지혜가 필요하고요. 성경을 읽을 때에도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하고요. 학교에서 공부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친구들과 함께 어울리면서 지낼 때에도요, 우리는 뭐가 필요합니까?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해요. 그럴 때마다 우리는 늘 기도해야 됩니다. 하나님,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저에게 현명하고 슬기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저에게 지혜를 주세요. 다른 지혜 말고 하나님의 지혜를 주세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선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우리들은 기도하며 하나님께 나아가야 한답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로마서 16장 19절의 말씀을 전도사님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의 순종함이 모든 사람에게 들리는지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로 말미암아 기뻐하노니 너희가 선한데 지혜롭고 악한데 미련하기를 원하노라. 로마서 16장 19절 말씀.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선한 데는 지혜롭고 악한 데는 미련하기를 원하신대요. 그래서 늘 하나님께 선한 지혜를 달라고 우리는 기도하며 나아가야 하는 거예요. 자, 친구들, 우리가 한 주간 동안을 살아갈 텐데요. 한 주간 동안 지혜를 달라고 많이 기도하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저 말할 때에도 지혜를 주세요. 공부할 때에도 지혜를 주세요. 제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존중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지혜를 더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의 지혜로 살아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하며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이 시간 전도사님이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마음을 모아서 기도할 텐데요. 네, 우리 친구들도 함께 두 눈을 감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살아가면서 지혜로운 자녀가 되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선한 지혜, 공부할 때에도 선한 지혜로 공부하고 친구들과 대화하고 말할 때에도 선한 지혜로 또 대화하고 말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라고 배웠습니다. 먼저는 우리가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녀가 되게 해주시고 매사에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들에게 지혜를 베풀어 주세요. 언제나 어디서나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오늘 설교 말씀 중에서 퀴즈가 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었던 성경 말씀에 있는 말씀이기도 한데요. 자, 어떤 퀴즈일까 문제를 전도사님이 읽어볼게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땡땡의 근본이요. 잠언 9장 10절 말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읽었던 말씀입니다. 자, 힌트는요. 슬기롭고 현명한 사람을 가리킬 때 쓰는 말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또 나오기도 했죠. 네, 정답을 우리 많은 친구들 꼭 우리 선생님들에게 보내주기를 바랍니다. 이 시간은 우리 주기도문을 또 하면서 예배를 마치고요. 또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시간 예배를 마쳤고요. 전도사님이 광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12월 11일 토요일입니다. 달란트 시장이 있습니다. 네, 어디에서 하냐면 공항성산교회 로비에서 진행하고요. 자, 중요합니다. 몇 시에 하냐면요, 11시에 합니다. 네, 오는 주 토요일 오전 11시 꼭 교회에 늦지 않게 와서 그동안 모은 달란트를 잘 사용할 수 있도록 또 해주기를 바랍니다. 우리 친구들 한 주간 동안도 잘 지내고 또 지혜 달라고 많이 많이 기도하고요. 또 달란트 시장 때 우리 웃으면서 또 함께 교회에서 만나기를 바랍니다. 네, 우리 달란트 시장 때 보겠습니다. 안녕.